안녕하세요. 네이버 지식인의 조강 백선생으로 활동하고 있는 백승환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시기 바라면서 이렇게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장 속에 살고 있는 세균들 중에 조강균의 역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조강균은 제가 지은 이름인 거 다 아시죠? 영문으로는 프레보텔라라는 균입니다. 이 조강균은 그 저분자 섬유소를 먹고 일을 한다. 이미 잘 들어서 아시고 계시는데요. 이 조강균이 그러면 구체적으로 무슨 일을 하는가? 그래서 제가 조강균의 역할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조강균이 되었든 아니면 유산균이 되었든 모든 균들은 사실은 변을 만드는 역할을 하게 되겠죠. 정확히 얘기하면 균은 칠 대 삼의 비율, 유산균 칠, 조강균 삼 비율로 장 속에 일을 해야 활성화되는 거예요. 그래야 장 속에서 좋은 변을 만들게 되는 거죠. 우리가 그 좋은 변이라고 할 때 황금 구렁이 변을 이야기하는데요. 이 황금 구렁이 변의 그 핵심은 그 장 속에 살고 있는 균들이에요. 왜? 그 변의 이분의 일이 균이기 때문에 그렇죠. 즉 유산균과 조강균이 역할을 잘 해야 되는데 사실은 유산균은 워낙 그 많은 균이기 때문에 특별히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다만 삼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조강균이 늘 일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정상적인 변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그 딱딱한 변, 변비가 생기거나 묽은 변, 그 설사를 하거나 하는 이런 분들은 결국은 장 속에 있는 균들이 균형이 깨졌구나, 일을 안 하는, 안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그분들에게 필요한 건 뭐예요? 조강균이 열심히 일을 할 수 있도록 먹이를 공급해 주는 거. 그러면 변이 잘 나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로 그 조강균의 역할 중에 핵심이 뭐냐면 효소를 만든다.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효소를 복제합니다. 원래 효소라는 거, 엔자임은 우리 몸속에 있는 세포 속에 미토콘드리아에서 만들어요. 미토콘드리아가 그 디엔에이의 명령을 받은 알엔에이가 그 각종 효소와 그, 아니, 각종 미네랄과 그 아미노산을 결합을 해서 효소를 만드는 것이죠. 이렇게 만드는 효소가 이제 몸속에 공급이 돼서 각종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하는 거죠. 그 효-, 뭐 소화도 일으키고 대사도 일으키는데, 문제는 미토콘드리아가 만든 효소 양은 굉장히 적어요.
우리 몸에 하루에 필요한 효소양이 십오 그램이라고 하는데 그 체내에서 만드는 미토콘드리아가 만드는 양은 삼 그램밖에 안 된다고 보는 거죠. 그럼 나머지 십이 그램은 어디서 만드냐? 처음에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혼란스러워했죠. 제가 오랫동안 연구하면서 이 문제를 알아내게 된 거예요. 그 사실 이제 우리 몸속에 필요한 효소양의 그 결국은 대부분 뭐 사분의 삼, 뭐 삼분의 이, 이 정도는 누가 만드냐? 장 속에 있는 미생물 세균들이 만들더라는 것이죠. 묘한 게요. 장 속에 있는 미생물 세균들과 미토콘드리아가 구조가 같다는 거예요. 다만 장 속에 살고 있는 미생물 세균들은 스스로 그 효소를 만드는 능력이 없어요. 다만 복제하는 능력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토콘드리아가 만드는 효소가 그 정상적으로 소화기관을 통해서 장에 흘러 들어오면 그 미생물 세균들이 그것을 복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마리가 약 이천 개의 효소를 만든다. 이러한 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효소를 만들어서 한 십이 그램 정도를 만들어서 몸속에 보내주게 되는 거죠. 그게 우리 몸속에서 세포 외 효소, 소화 효소와 세포 내 효소, 대사 효소로 작용하는 겁니다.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지질막을 건강하게 하는 것이 이 장내 조강균의 역할이에요. 지질막의 대부분의 구성 성분은 단쇄지방산이라는 거거든요. 그 지질막이 뭐냐? 자, 우리가 장, 위, 식도에 보면 이렇게 그 얇은 막이 있어요. 그게 지질막이에요. 그리고 뇌를 보호하는 막이 있죠. 그것도 지질막이고요. 관절을 보호하는 막이 있죠. 그것도 지질막이에요. 피부를 보호하는 것도 막이 있어요. 그것도 지질막이에요. 이 지질막의 구성 성분이 단쇄지방산이다 보니까 단쇄지방산이 충분히 공급이 되면 지질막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자, 조강을 꾸준히 섭취하시는 분들이 어떤 일이 일어나요? 피부가 굉장히 매끄러워지죠. 피부가 아주 피부가 매끌매끌해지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지질막이 튼튼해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그 제가 이제 우리 여성분들, 여성 고객분들한테 그런 이제 말씀을 많이 듣잖아요. 조강을 지금 삼 개월, 육 개월 먹었더니 피부가 놀랄 만큼 매끄러워졌어요. 그래서 너무 부드러워졌어요. 그래서 자기가 사랑받고 있어요. 아, 그런 말 들으면 기분이 째집니다. 자, 이것이 바로 지질막이라는 거고요. 자, 네 번째로 그 열을 발생하는 거예요. 열. 자, 우리가 그 장 속에 살고 있는 세균들은 중온 세균이라고 하거든요. 이십오 도에서 사십오 도 사이에서 그 생육하는 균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이십오 도하고 사십오 도 사이에가 뭐가 있어요? 삼십육 점 오 도가 있는 거예요. 사람의 체온이 삼십육 점 오 도인 것이 우연이 아니고요. 장 속에 살고 있는 세균들이 열심히 일을 하면 삼십육 점 오 도가 되는 거죠. 자, 지금 내 몸이 삼십오 점 오 도예요. 그러면 뭐예요? 장내 세균이 일을 잘 안 하는구나. 체온이요, 일 도가 낮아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몸에 병이 막 생깁니다. 반대로 체온이 일 도가 높아지면 어떻게 되는, 되, 되냐? 몸속에 있는 바이러스가 다 죽어요. 이 정도로 중요한 것이 체온인데, 이 체온이 어떻게 만들어지냐? 장 속에 있는 미생물 세균들이 열심히 분해하면서 발효하면서 일을 하잖아요. 그때 열이 발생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장을 이렇게 만져보면 따뜻한 거예요. 근데 안타깝게도 그 사람마다 이 장이 따뜻하지가 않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 솔직히 저도 장이 원래 그렇게 건강하지 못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 장이 따뜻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근데 장이 차가운 날은요, 컨디션이 굉장히 나빠요. 그런데 장이 따뜻한 날은 컨디션이 굉장히 좋아지는 거예요. 속도 너무 편해지고요. 이게 바로 뭐예요? 장 속에 있는 유익균, 조강균이 열심히 일을 해서 그 발효해서 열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네 가지 다시 한번 복습을 해보면, 장내 조강균은 배변, 좋은 변을 만든다. 그래서 배변이 잘 되게 한다. 두 번째, 효소를 복제한다. 그래서 소화와 대사가 잘 되게 한다. 세 번째, 단쇄지방산을 만들어 지질막을 튼튼하게 한다. 네 번째, 발효 과정에 열을 만들어 몸을 따뜻하게 한다. 장내 조강균, 마음에 듭니까? 안 듭니까? 당연히 마음에 들죠. 장내 조강균이 없으면 우리가 건강하게 살 방법이 없는 겁니다. 장내 조강균은 신이 우리에게 준 좋은 친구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